도봉구청의 늦깎이 한글 공부를 한 노인들의 작품 전시회가 마련됐습니다. 우수한 작품에 대한 시상식도 열렸는데요. 이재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80이 넘은 김옥균 할머니가 쓴 시 내 인생의 단풍나무입니다. 늦깎이 한글 공부를 하며 배움의 하늘푼 기쁨을 담아낸 작품은 도봉구청이 마련한 늘푸른 어르신 백일장에서 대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글을 읽고 쓸 줄 몰라 남들 앞에 서는 게 늘 부담스러웠던 김할머니는 한글을 배운 후 인생이 달라졌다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내가 조금 더 건강했으면 더 많이 배우고 싶은데 이제 더 배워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그런 생각 들어가고 그러네요. 그죠? 여러 가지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베풀어 주셔서 진짜 진짜 이 은혜를 갚고 싶은데 갚을 길이 없네요.
이번 백일장엔 결혼을 하고 한글을 익힌 다문화 가정 주부들도 참여해 솜씨를 뽐냈습니다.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엄마가 너무 힘들었어. 앞으로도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서 통역사 되고 싶어요. 많은 친구들에게 도움이 주고 싶어요.
도봉구는 성인 대상 한글 교육의 기회를 알리고 늦게 한글을 익힌 노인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어르신 백일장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대회엔 200여 명이 참가해 실력을 겨뤘고 58명에게 수상의 영예가 돌아갔습니다. 수상작들은 오는 30일까지 도봉구청 1층 로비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글을 배울 시기를 놓쳤거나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이런 교육의 기회를 통해서 늦게나마 글을 깨우치고 또 자기의 삶을 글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넓혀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봉구는 배움의 기회를 놓친 어른들과 다문화 가정 주부들을 위해 지역 내 7개 기관에서 무료 한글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평생
수업 문의는 도봉구청 교육지원과로 하면 됩니다.
세미나.
진짜 이렇게 좋은 세상에 이거 발 못 떼놓고 집에서 망설이지 말고 누구든지 나와서 이렇게 이런 자리 찾아서 공부했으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